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많이 알고 있지만 실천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왠지 지루하고 어렵고 멀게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재미는 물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스포츠가 있는데요. 놀이문화의 새바람, 락볼링장을 소개합니다.
자, 여러분, 이 포즈 보니까 뭔지 아시겠죠? 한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았던 이 볼링, 잠시 주춤했다가 요즘 다시 새롭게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뭔가 쫙 바뀌고 즐길거리가 가득하다는 볼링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최근 부산 최대 규모 볼링장이 문을 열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곳은 북구 덕천동. 알록달록한 볼링공이 시선부터 사로잡게 만드는데요. 넓은 공간과 화려한 조명 그리고 쾌적한 분위기는 볼링을 즐기기에 최적화된 환경입니다. 볼링장에서 볼링만 쳐왔던 사람들에게는 조금은 낯선 풍경일 텐데요.
야, 이 볼링장 규모가 엄청난 것 같아요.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저희 볼링장은 어, 젊음과 어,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락 볼링장으로서 어, 전통과 어, 락을 겸비한 볼링장입니다. 어, 시설면이라든지 어, 규모면에서 어, 부산시내도 부럽지 않는 어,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어, 젊은이들의 어, 즐거움을 추구하는 어, 그런 볼링장으로 아마 탈바꿈되는 어, 그런 시점에서 어, 지금 이 볼링장이 형성돼서 아마 그런 식으로 운영될 계획입니다.
지금은 뭐 그냥 볼링장 같거든요.
음.
에?
자, 어, 잠시 후 한 삼 초 후에는 어, 완전히 다 탈바꿈하겠습니다.
어떻게?
자, 큐!
반짝반짝 조명과 흥겨운 음악, 볼링장이 대변신을 했습니다. 마치 클럽을 방불케 하는 이곳은 바로 락 볼링장이라는 곳인데요. 조명이 어두워 옆 사람 눈치 볼 것 없고 신나는 음악과 간단한 음주도 가능해서 직장인들의 이 차 회식 장소로 인기가 높답니다. 야광레인의 다양한 색상의 볼링공으로 운동하다 보면 즐거움의 탄성이 저절로 나오는데요.
아, 이렇게 신나게 노니까 진짜 스트레스가 싹 사라지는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 오시면 참 좋겠어요.
예, 어, 젊은이들이 어, 선호할 수 있고 어, 좋아하는 이런 분위기와 어, 또 그리고 어, 전통을 고수하는 어, 이런 분위기 어, 양쪽을 다 겸비하고 있는 어, 볼링장입니다.
네.
어, 많이 오셔서 어, 이런 분위기를 즐기시고 어, 스트레스를 확 날리시기 바랍니다.
볼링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해서 친목을 쌓을 수도 있고요. 볼을 굴리며 핀들이 쓰러지는 경쾌한 소리에 스트레스도 해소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우와! 우와! 야! 아버님! 아니야, <laughs> 아깝게 딱 두, 아유, 두 개를 못 쓰러뜨리셨지만, 아니, 쫙 활처럼 휘면서 볼링 치신 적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별로 없습니다.
어, 없어요.
예.
볼링 딱 치고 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힐링이 되죠, 일단은. 근데 이거 치다 보면 스트라이크가 됐을 때 일단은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예.
요즘 이런 볼링장 어떠세요?
아, 이게 새롭게 이렇게 나왔는데 처음에 락볼링 듣긴 들었는데 아, 이런 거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보니까네 사실은 젊은 애들이 뭐 놀 데도 없는데 나이트 가자니 좀 그렇고 뭐 우리도 마찬가지고 지금 나이도 나이트 가게 됐는데 분위기는 또 그런 분위기고 젊은 애들도 있고 그래서 흥이 더 나죠.
네. 네. 네.
사실 나이 든 사람끼리 치면 재미가 없는데 젊은 애들이 오니까 아, 이게 참 좋구나, 새로운 트렌드다 싶어요. 예.
한때 인기 스포츠였던 이미지에서 벗어나려는 볼링장의 색다른 변신. 화려한 조명과 음악에 더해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른 못지않은 실력을 뽐내는 어린이도 볼링의 재미에 푹 빠졌는데요.
와, 잘한다. 아니, 우리 친구는 몇 살인데 이렇게 볼링을 잘 쳐요?
여덟 살이에요.
헉, 여덟 살이에요? 볼링 언제부터 쳤어요?
맨날 맨날 있잖아 와가지고 쳤어요.
쳤어요. 야, 볼링 치면 어떤 재미가 있어요? 치고 나면 느낌이 어때요?
어, 볼링 치니까 있잖아요.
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른 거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아, 볼링 치는 게 좋아?
볼링 치는 게요.
아, 다른 운동하는 게 좋아, 볼링하는 게 좋아?
볼링 하는 게요.
앞으로 꿈은 뭐예요, 우리 친구?
꿈이요? 가수. 어, 볼링 선수.
볼링 선수. 우와, 그러면 가수도 되고 싶고 볼링 선수도 되고 싶으니까 노래하는 볼링 선수 하면 되겠네요.
네.
우와, 우리 친구 마지막으로 멋진 폼 한번 쫙 보여주면서 노래 한 소절 시작. 오!
락볼링의 가장 큰 의미는 이전까지 볼링에 관심이 없던 젊은 세대들을 볼링장으로 불러들이게 한 것인데요. 일단은 한번 경험해봐야 볼링의 재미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 화이팅, 화이팅! 이야! 아니, 덩치값 좀 하시네요.
예?
<laughs> 아니, 이 덩치라면 한 방에 스트라이크 딱 나와야 되는데.
아니, 저 핀이 안 좋아서 그래. 핀이 안 좋아서.
아, 핀이 안 좋아서.
네. 대학교 친구들하고 같이 가- 볼링 치러 가자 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laughs> 왔죠. 예.
어, 평소에도 많이 쳐요?
아니요, 점수 보면 뭐, 제가 많이 안 쳐요.
<laughs> 좀 보니까 많이 치셔도 될 것 같은데.
예, 많이 쳐야죠. 많이 쳐야죠. 많이 쳐야죠.
<laughs> 아, 볼링이 상당히 운동이 많이 된다던데 해보니까 어때요?
네. 이거는 햇빛이 없으니까 편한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땀도 나니까 그래 좋은 것 같아요.
네.
공도 칠 수 있고 이제 그거 뭐지? 이게 당구도 치고 다트도 해보고 음료수 좀 마시면서 할 수 있어갖고 여기 좀. <laughs>
이곳에서는 볼링뿐만 아니라 다양한 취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트에서부터 당구까지! 지루할 틈이 없는 이곳은 어른들의 놀이공원이 따로 없네요.
아, 오랜만에 격렬한 움직임에 몸이 찌뿌드드하다면 안마의자에서 피로를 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친구들이랑 한 게임씩 쳐봤지만 오늘 배우는 건 처음이거든요. 볼링 쉽게 잘 배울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네.
조금만 기본기만 조금만 가지고 가신다면 아무 데서나 편하게 칠 수 있을 겁니다.
아, 자, 일단 그러면 먼저 배우려면 가장 중요한 게 볼링이니까 볼.
공, 네, 네.
<laughs> 공은 어떻게 고르면 되는 거예요?
<laughs> 어, 기본적인 자기 몸무게가 있어요. 네. 여성분들 기본적으로 잡았을 때 육십 킬로그램 정도 기준을 봤을 때 십이 파운드 그 기준 정도가 제일 적당하고요. 어, 오십 킬로그램 조금 약한 부분 오십 킬로그램 정도 기준을 봤을 때는 십 파운드 전후가 제일 알맞다고 봅니다. 혹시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아, <laughs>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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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대로?
<laughs> 네, 그러면 구 파운드, 십 파운드가 제일 적당하실 거예요.
네. 네. 아, 제가 그동안에 칠, 팔 정도 잡았거든요?
네, 제가 오늘 그러면 간단하게 기본적인 동작부터 이렇게 배우시고 공을 다시 들면은 무게를 조금 더 가볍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잘못 선택한 건가요? 네.
한 십 파운드 미만 쪽이 치기 편할 겁니다.
네.
네, 자, 중약지를 먼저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 넣으세요.
어떻게? 아.
그리고 엄지를 끝까지 최대한 네, 꽉 넣으시고 손바닥은 공에 붙이세요. 자, 그리고 자, 공을 듭니다. 자, 한 손으로 들었을 때 어깨 힘을 빼고 요 손목 힘으로만 공을 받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툭.
훅!
그렇죠. 어깨 힘을 툭, 어, 툭.
어깨가 떨어지는데? <laughs> 네.
어깨가 떨어져도 돼요. 툭, 툭.
아, 어깨가 떨어져. 훅!
그렇죠.
음.
여기서 툭 치면서 시계 추다 생각하고 요 이제 반동으로 스윙을 하는 겁니다. 쭉. 그렇죠. 자, 왼팔은 조금 이렇게 뒤로 나가지 마시고 옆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여성분들은 기본적인 자세가 이뻐야 네, 볼링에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세를 이쁘게 잡으세요.
어렵다고만 생각했는데 직접 배워보니까 빨리 레인 위에서 공을 굴려보고 싶더라고요. 드디어 공을 손에 들고요. 한 발부터 떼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그런데 공이 잘 들어간다 싶더니 겉으로 빠지고 말았는데요.
<laughs>
아, 이거 뭐, 무슨, 무슨 일인 거죠, 선생님? 어머, 부끄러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 막 숨고 싶네, 지금. <laughs> 왜, 왜 이런 거예요?
자, 손이 스윙을 딱 이렇게 머리 옆으로 해야 되는데 치다가 말으셨어요.
<laughs> 어, 네. 아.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고요. 재도전했습니다.
나이스! 어, 너무 잘하셨어요. 와! <laughs> 그렇죠?
야, 두 번 만에 여덟 개 쓰러뜨렸어요.
공을 굴려 핀이 넘어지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확 풀리는 기분인데요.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의 흥겨운 시간을 즐기는 사람들이 어느새 레인을 꽉 채웠습니다. 저도 제대로 배워보니 볼링의 매력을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오! 이야! <laughs> 볼링이 이렇게 짜릿하고 즐거운 운동인지 몰랐어요. 여러분, 밖에 있지 말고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볼링도 즐기고요. 예, 다양한 거 즐기면서 스트레스도 스트라이크, 그리고 더위도 스트라이크 해보시길 바랄게요.
볼링은 어린아이들부터 시작해 노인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화려한 조명 속 락볼링장에서 볼링의 매력을 두 배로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람들의 건강한 웃음소리와 옛 명성을 되찾길 바랍니다.
겨울이 지나 봄이 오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초여름이 됐습니다. 때이른 더위에 입맛도 잃고 힘이 없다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금 저와 함께 입맛 살리러 가보시죠.
아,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게가 너무 먹고 싶어서 요 꽃게 과자를 일단 사오긴 했는데, 아, 이거 크기도 너무 작고, 아, 진짜 먹어도 먹어도 왜 이렇게 양도 안 차죠? 음, 아, 누가 꽃게야, 너네 형들이 대게 어딨니? 아, 진짜.
대게 여기 있어요.
어머, 와,
드실래요?
대, 대박! 이거 대게 맞죠?
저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옆으로 갈게요. 대게처럼. <laughs>
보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돌 만큼 싱싱함이 물오른 대게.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만큼 그 맛이 일품이라는 대게. 그 대게가 바로 이 대게입니다. 대게가 되게 크죠? 그렇게 맛있다는 대게를 드디어 저도 맛볼 수... 아니, 벌써 자리 잡고 앉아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제가 먹을 건 있겠죠? 저기 무슨 말씀이라도 하시면서 드시죠?
이야, 진짜 옆에서 먹는 모습만 봐도 제가 군침이 다 도네요.
네, 와, 진짜 맛있네.
아니, 근데 지금 약간 이 대게를 살을 발라 먹는 모습이 한두 번 드셔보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예, 많이 먹어봤습니다. 예, 예, 자주 오지.
<laughs> 여기 종종 오시나요? 어, 아니, 특히 그 대게가 언제 가장 좀 생각이 나고 땡긴다 하는 날이 언젠가요?
겨울에, 겨울에 가장 땡기는데, 예, 겨울에는 솔직히 좀 비싸고, 여름에는 조금 이제 겨울철보다는 좀 싸고, 예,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네, 여름에 왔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이렇게 엄마는 맛있게 드시고 계시는데 우리 아기는 너무 곤히 자고 있어요.
네.
뒤에 좀 봐주세요. 우리 어머님, 아기 생각 안 나십니까, 이 순간?
네. <laughs> 순간 잊어버리네.
<laughs> 아니, 대게 먹으면 어떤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살이 꽉 차 있고 뭐 기장, 광안리 이런 대게보다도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네.
<laughs>
특히 또 대게 하면은 여성분들도 약간 다이어트, 그죠?
네, 다이어트 좀 고가의 식품이긴 한데 다이어트도 되고 이제 맛있고 <laughs>
네. 아, 남편분에게 좀 자주 사달라고 조르시는 편인가요?
하긴 하는데 노래만 부르고 있어요. <laughs>
한번 오늘 옆에 남편에게 좀 애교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네, 앞으로 좀 많이 사달라고.
자기야, 준비됐나?
<laughs> 준비됐나? 준비됐나?
준비됐다.
<laughs> 아니, 오늘 근데 친구분들이랑 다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저 인천에서 왔습니다.
어디서요?
인천이요.
<gasps> 인천! 경기도! 경기도 인천요?
광역시입니다. 인천.
아, 아 죄송합니다. 네, 광역시, 인천광역시에서.
<laughs> 네.
아니, 인천에서 여기까지 이거 대게 드시러 오신 거예요?
네, 그렇죠. 사촌 동생이 제 사촌 동생이거든요.
아, 와. 네. 네.
근데 이제 하도 맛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휴가 받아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일단 먼 길 왔으니까 최대한 많이 먹고 가야죠.
네. 아, 계산은 누가?
<laughs> 계산은 동생이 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곳에 들어서면 대게가 가득한 대형 수족관부터가 눈에 띄는데요. 보통 대게하면 떠올리게 되는 동해안. 물론 대게를 더욱 맛있고 풍성하게 즐기려면 역시 산지를 직접 찾아가는 것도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싱싱한 대게를 맛볼 수 있는데 아니 뭐 하려고 굳이 그렇게 힘들게 멀리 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와, 진짜 되게 크네요. 아니, 물론 뭐 대게도 크지만 수족관의 이 사이즈부터, 야, 수질 관리 정말 잘 되나 봐요.
<laughs>
깨끗하네요, 그냥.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일반 소매점이랑 조금 다른 게 이제 산지에서 러시아에서 수입을 해서 이제 동해에서 선별 작업을 합니다.
네.
일괄적으로.
아, 네.
그렇게 하고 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수입을 좀 하기 때문에 물건이 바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네.
그날 새벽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저장 공간도 좀 넓어야 되고 항상 이제 물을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지만이 이제 신선도를 조금 더 유지를 할 수가 있고 아주 신선한 대게를 예, 손님들한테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신경 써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어?
예.
그럼 이 친구들이 오늘 온 지 정말 얼마 안 됐겠네요?
그렇죠. 이제 뭐 갓 한 만 이틀 정도 됐을까요?
오.
예.
어머나, 어떻게 뭐 러시아에서 온 친구, 캐나다에서 온 친구, 어떻게 한국 시차 적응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laughs> 이 뭔가 느낌 자체가 아주 묵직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이 보통 무게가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제가 살짝 네, 들어볼까요, 한번?
어떻게 일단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와, 어머, 그냥 들어도 돼요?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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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제가 잡았을 때 좋게 한 오 킬로그램는 나갈 것 같아요.
오 킬로그램.
네, 네, 네.
갑각류는 갑각류잖아요. 얘들은 일 년에 백 그램 정도 자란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정도면 대략 한 일 킬로그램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아, 네.
그러면은 중학생 정도 되겠죠.
아, 네. 아, 이 정도가 중학생이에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대게 중에서도 성인 같은 느낌인데 <laughs> 어, 이 정도면 중학생이면 대체 그러면 다 자라면 그 크기가 어느 정도라는 건가요?
<laughs> 아, 사람으로 쳤을 때는 중학생이지만은 이 정도면은 대게로서는 거의 이제 다 자랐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예.
아, 그렇군요.
이제 탈피를 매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아, 네.
이제 그게 이제 일 년에 백 그램으로 잡고 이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면 십오 년을 살았다 해서 제가 이제 사람 기준으로 했을 때 중학교 정도 된다.
아, 와, 네.
근데 대게로서는 할아버지죠.
일단은 그럼 무게를 알았으니까 길이를 한번 재보고 싶은데.
네. 제가 요거를 길이를 맞추시면 오늘 요거를 제가 서비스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laughs> 오, 정말요, 정말요?
큰 맘 먹고, 예, 예.
<laughs> 오차범위 몇 센치까지 허용해 주실 건가요?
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아, 알겠습니다. 일단 이 센티미터. 어, 제가 일단은 육안으로 봤을 때 말이죠. 어, 오십일 점 오 가겠습니다. 오십일 점 오.
그 오 빼면 안 될까요? 점 오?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십일.
알겠습니다.
오십일 가겠습니다.
예.
네.
그럼 사십구 센티미터, 오십삼 센티미터가 정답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럴 줄 알고 제가 줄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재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에서 끝으로. 자, 재겠습니다. 어, 잠깐.
짠, 짠.
어머, 잠깐만, 잠깐만. 어머, 왜 이렇게 길어, 너? 어떡해! 와, 팔십 센티미터!
팔십.
어머나! 대박. 아니, 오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 대게야, 미안하다. 내가 너를 너무 적게 봤구나. 야, 아니, 사실 저는 오십 센티미터도 좀 나름 크다고, 길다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야, 얘가 스트레칭을 워낙 많이 했나 봐요.
그렇죠. 그래,
쭉쭉 뻗었네요, 그냥. 못 먹, 못 먹는 건가요, 오늘 어떻게?
그런가 보네요. 글쎄, 마음 같아서는 좀 참고 싶지만은 그래도 먼 길 오셨으니까 아까 그 과자 들고 계시던 모습이 너무 마음에 걸려서 제가 오늘은 큰 맘 먹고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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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어머나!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음 후하신 만큼 찜통에 대게가, 어머 저게 다 몇 마리예요. 대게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바로 쪄먹는 거라는 거 알고 계시죠? 통째로 삶아 촉촉하게 배어나온 육즙과 쫄깃한 살, 어우 생각만 해도 침이 그냥 고이네요.
제가 듣기로 이 집에 대게 찜뿐만 아니라 뭔가 또 재미있는 맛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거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방으로 급습!
주방 안을 몰래 들여다봤는데요. 뭔가 또 기가 막힌 음식이 탄생할 모양입니다. 역시 대게집에 대게가 빠질 수 없겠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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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와, 잠깐만요.
예예.
아니, 지금 뭘 이렇게 맛있게 만들고 계세요?
대게탕요.
대게탕이요?
예예.
아니, 저는 꽃게탕은 들어봤는데 대게로도 탕을 만들어요?
음. 예, 대게탕을 끓여 놓으면 국물도 시원하고 얼큰하고 맛있어요.
네. 와, 오, 그렇군요. 지금 보니까는 방금 육수 부으려고 하셨죠?
예. 예.
<laughs> 제가 딱 캐치를 했네요.
<laughs>
아, 일단 뭔가 올라오는 향 자체가 멸치가 분명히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맞나요?
예, 기본이죠.
아, 또 뭐가 들어갔어요?
<laughs> 그 외에 이제 명태머리하고 보리새우 그리고 그 외에 열 가지 더 들어가요.
오, 야, 아니 이 빛깔이요, 여러분. 황금 빛깔이에요. 와, 진짜 그만큼 오래 우려냈다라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한 시간 정도 우려내고 가스불에 이제 대게랑 다 넣어서 십 분 정도 더 끓이면 맛있는 대게탕이 돼요.
네. 어, 진짜 맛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십 분 정도 끓이면 된다고요?
네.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 있습니다. 바로 속까지 시원해지는 뜨거운 국물인데요. 대게를 넣어 끓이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대게는 보통 찜으로도 많이 먹지만 뜨끈하게 속풀이를 하고 싶다면 탕으로 먹는 게 좋다는데요. 대게탕 맛도 기대해볼 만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그렇게 흘렀나요? 주방을 잠시 다녀온 사이 드디어 대게찜이 완성됐습니다. 먹기 좋게 잘라놓은 다리에 젓가락을 넣어 살짝 밀면 쏙쏙 빠지는 게살. 아, 빨리 먹고 싶어지는데요?
이십 분간 사우나를 잘 끝낸 아주 맛있는 대게가 제 눈앞에 떡하니 한상 차려졌습니다. 오, 야, 진짜 이 등딱지부터 사이즈가 남달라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제 손바닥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어떻게 맛을 한번 보셔야죠.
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자, 어떤 걸로 한번 골라드려볼까? 마음에 드는 거 한번 골라보세요.
네, 아, 네.
그래도 기왕 드시는 거 큼직한 걸로 하나 한입 하셔야죠.
어, 야. 아니, 이거 어떻게 제 입으로 먼저 들어가도 될까요?
자, 제가 한입.
네. 어, 감사합니다. 역시 대게는 진리입니다. 이야, 정말 배신하지 않아요. 음! 네, 계속 먹어볼까요?
예.
<laughs>
먹으면 먹을수록 쫄깃한 맛과 고소한 맛이 깊어지는 대게. 제가 많이 먹는다고요? 그거 아시나요? 대게는 칼슘, 철분, 인 등 필수 아미노산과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아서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찔 염려가 없답니다.
아니, 근데 일단은 이 랍스터 집게가요, 여러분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야, 이거 좀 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이게 제 손바닥인데 거기다가 제가 절대로 작은 얼굴이 아니거든요. 다 가려집니다. 가려지죠, 여러분. 와, 진짜 커요.
대부분 이제 좀 사이즈가 오백 그램 내외 이 정도로 하고 냉동 제품을 좀 사용을 많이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따로 버터구이나 이런 거를 안 하는 이유가 생물의 맛, 이 본연의 랍스타의 맛을 좀 즐겨보실 수 있도록.
음, 랍스타도 정말 별미더라고요.
마무리를 깔끔하게 시켜줄 대게탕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대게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갔네요, 완전.
예.
오. 어휴, 그냥 국물이 아주 하얗습니다. 먹어볼게요.
그래, 이 맛이야. <laughs> 와, 진짜 바다의 시원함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보통 꽃게 같은 것도 이게 탕을 많이 하잖아요. 예, 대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대게 껍질에도 아주 좋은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게를 이렇게 끓여서 국물로 우려냄으로써 아주 조개보다 더 시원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니, 이 국물을 보는 순간 갑자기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갑자기 불현듯 떠오르더라고요.
어떻게 한 병 갖다 드릴까요?
<laughs> 아, 진짜 맛있어요. 네.
얼큰하면서도 게살에서 흘러나온 달콤한 맛이 더해져 국물 맛이 부드러운데요. 기회가 된다면 대게탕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시원하다. 여러분, 건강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을 때는 대게 드시러 많이 오세요.
요즘 심각한 미세먼지와 예년보다 빨라진 무더위로 면역력이 떨어져 지치기 쉬운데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 개인 위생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건강 음식을 먹는 것인데요. 대게에 함유되어 있는 키토산이 바이러스를 직접 상대해준다고 하니까요. 대게로 건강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